이찬원, 트로트 스타에서 사업가로 치킨 프랜차이즈를 통한 도전과 성장. 트로트의 세계에서 사업 세계로. 이찬원은 대한민국의 유명 트로트 가수이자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인물로 만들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사업가로서의 길도 선택하였다. 그가 선택한 사업은 바로 치킨 프랜차이즈로, 이는 그가 트로트 스타로서 쌓아온 인지도를 사업적 성공으로 전환하려는 시도의 일환이다. 이찬원의 경영활동은 그가 단순히 한 장르에서의 성공을 넘어 새로운 분야에서도 그 영향력을 펼쳐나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 글에서는 이찬원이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통해 겪은 도전과 성장, 그리고 그로부터 얻은 교훈을 다룰 것이다. 치킨 프랜차이즈 진출 배경과 사업 목표. 이찬원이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에 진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펼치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고, 둘째, 치킨 업계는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분야로서 그에게 많은 가능성을 안겨줄 수 있었다. 특히 치킨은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음식으로 어느 가정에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메뉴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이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단순히 맛있는 치킨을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인지도를 바탕으로 팬들과의 신뢰를 구축하고 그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성공적인 사업을 운영하려는 목표를 세웠다. 이찬원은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면서 단순히 브랜드 홍보나 광고 모델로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의 모든 측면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는 메뉴 개발과 품질 관리, 고객 서비스 개선, 그리고 마케팅 전략까지 세심하게 고려하며 사업을 이끌어 나갔다. 이를 통해 이찬원은 단순한 연예인에서 벗어나 실제 사업가로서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사업 확장을 위한 전략. 이찬원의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이 성공적으로 확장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략이 필요했다. 가장 중요한 전략 중 하나는 그의 팬층을 대상으로 한 마케팅이었다. 이찬원은 그가 가진 대중적 인지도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팬들에게 친숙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려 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성격과 가치관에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그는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브랜드로 만들 수 있었다. 또한 이찬원은 사업 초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 사업 파트너들과의 협력에 많은 신경을 썼다. 그는 초기 사업 확장 단계에서 파트너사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의 품질을 유지하며 빠르게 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었다.
이를 위해 그는 지속적으로 품질을 점검하고 고객의 피드백을 반영하는 등 사업 운영의 세밀한 부분까지 관여하며 성공적인 경영을 이끌어 나갔다. 사업 확장에서의 어려움과 극복. 이찬원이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다. 첫째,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는 이미 많은 경쟁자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차별화된 요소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했다. 치킨이라는 기본적인 메뉴에서 차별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맛뿐만 아니라 서비스나 매장 분위기 등 여러 가지 요소에서 창의적인 접근이 필요했다. 이찬원은 이를 위해 새로운 메뉴 개발뿐만 아니라 매장 디자인과 고객 맞춤형 서비스도 고민하며 브랜드 차별화에 힘썼다. 둘째, 사업 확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금 문제도 있었다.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 크고 여러 지점의 운영을 위한 자본이 필요하다. 이에 따라 이찬원은 사업 초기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투자자들과의 협상을 진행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사업 모델과 비전을 확실히 전달하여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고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다. 셋째, 직원 관리와 매장 운영의 효율성 또한 큰 과제였다. 사업이 확장될수록 각 매장의 운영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했으며 이를 위해 이찬원은 직원 교육에 많은 신경을 썼다. 특히 고객 서비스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각 매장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의 일관성을 중요하게 여겼다. 그는 사업 운영에서 직원들의 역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이찬원의 사업에서 얻은 교훈. 이찬원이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진행하며 얻은 중요한 교훈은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사업이 성공하려면 단순히 사업 아이디어나 브랜드가 좋아서는 안 된다는 점이다. 이찬원은 그의 팬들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려 노력했다. 사업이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쌓아가는 것임을 깨달았다. 둘째, 사업은 끊임없는 혁신과 개선이 필요하다는 교훈이다. 이찬원은 사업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와 난관을 마주쳤다. 하지만 그는 그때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끊임없이 개선하려는 자세를 유지했다. 사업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변화하는 시장과 고객의 요구를 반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깊이 인식했다. 셋째, 성공적인 사업가는 팀워크와 협업을 중요시해야 한다는 점이다. 이찬원은 사업을 진행하는 동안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았다. 그는 파트너사와의 협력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의견을 반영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다. 사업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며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협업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배웠다.
이찬원의 앞으로의 계획과 가능성. 이찬원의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 그의 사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그가 쌓아온 경영 노하우와 끊임없는 혁신은 앞으로 더욱 더 큰 성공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단기적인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업을 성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특히 해외 진출과 같은 글로벌 시장 확장도 그의 목표 중 하나이다. 이찬원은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시키기 위해 국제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다양한 문화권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그의 사업은 단순히 치킨 프랜차이즈에 그치지 않고 향후 다양한 분야로 확장될 가능성도 크다. 이찬원의 브랜드는 이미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이다. 음악과 사업을 동시에 성공적으로 운영하며 그가 보여주는 멀티 인플루언서로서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아이콘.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을 통해 사업가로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는 사업을 통해 많은 도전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에서 사업가로의 변신을 넘어 꿈을 꾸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그의 미래는 밝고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다.